오늘은 아기와 함께하는 현실적인 여름철 1박 2일 짐싸기에 대해서 리뷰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온습도계가 있고요. 그리고 손수건. 손수건은 필수겠죠? 아기 수건. 아기 수건도 필요합니다. 이불, 그리고 방수요. 언제든지 쓸 수 있게 들고 다녀야겠죠? 아기 장난감, 그리고 여벌의 옷, 물놀이를 하실 거면 충분히 챙겨야 됩니다. 기저귀, 기저귀도 미리미리 싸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아기들 여름철에 선크림을 항상 발라야 되더라고요. 클렌징 워터도 같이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로션과 샴푸, 아기들을 씻겨야 되니까요. 저희는 하기스 물놀이 팬티를 준비했어요. 물속에서 찍을 수 있는 스마트폰 방수팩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 쓰는 샤오미 캠을 가져갔는데요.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다면 와이파이 비밀번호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숙소에 가면 사용이 불가능하더라고요. 여름철 아기들 모자는 필수겠죠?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니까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티슈. 저희는 수유동도 챙겨갔어요. 아기들이 물놀이를 하게 되면 감기에 걸리거나 콧물이 날 수 있으니 우리들의 필수품 뚜러코도 가져갑니다. 휴대용 보온병, 이유식을 시작했다면 아기 물병, 분유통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름철에는 전기 모기채가 필수겠죠? 손으로 잡으려고 해도 못 잡습니다. 저희는 스윈비 2단계의 튜브를 챙겨갔어요. 스윈비 튜브는 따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영복을 준비했습니다. 분유포트는 필수겠죠? 너무 무겁지만요. 저희는 하준이가 앉을 수 있는 의자도 따로 챙겨갔어요. 안고 잘 수 있는 악어 베개도 가져가고요. 따로 벨 수 있는 베개도 챙겨갔습니다.
하준이가 편하게 잘 수 있도록 집에서 사용하는 매트를 챙겨갔어요. 무거워서 혼났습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이삿짐 아닌가요? 하준.
안녕. 안녕. 사랑해 해줘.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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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귀여워. 사랑해요. <laughs> 아빠 보고 해줘야지. 다시. 사랑해요.